안녕하세요. 놀면서 하는 라이브 방송 놀라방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주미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지금 오늘 연휴 때 어떻게 잘 보내셨어요?
네. 아, 연휴 때 아주 푹 쉬었습니다.
네네. 아, 그러셨어요?
많이 먹었죠, 또.
네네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저희가 그래서 오늘 특별히, 어머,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네.
어덜트 엑스엑스 팔십삼 엑스엑스님, 어, 엘 이 이 에이치 와이 오 제이 유 엔 브이님.
안녕하세요.
어, 저분이 첫 번째로 어, 댓글 달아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인사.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분, 어, 반갑습니다. 저분 스태프분들 한번 나중에 눈여겨봐주세요. 네네. 저희가 오늘도 재미있는 그 다이어트 도시락 리뷰를 하기에 앞서서 오늘의 독자 이벤트 또 댓글 이벤트 선물을 먼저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저희가 항상 놀라방의 또 다른 재미이죠.
음.
바로 댓글 이벤트 선물인데요.
네.
오늘은 어떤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나요?
오늘은 저희가 입고 있는 브랜드 젝스믹스에서 쏩니다.
네. 네. 네네, 맞습니다. 먼저 <laughs> 네네.
짜란! 먼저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젝시믹스에서 먼저 우디 티셔츠.
네네. 네. 네, 이 우디 티셔츠가 이제 약간 운동할 때 편하게 입기 좋은 반팔 티셔츠예요.
네.
그래서 뭐 뛰어난 복원력과 기능성, 에코 원단이 특징이라고 하는데, 네, 어떤 또 이렇게 리얼 후기를 한번 읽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게 운동할 때 땀 흡수도 정말 잘 되고 금방 마르는 재질이라서 이게 몸을 움직일 때 금방 회복력이 돌아온다고 합니다.
음, 음. 네네. 네. 음, 음. 네네. 이거는 총 세 분에게 드리고요.
네.
색상은 세 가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인디고 네이비랑 salmon peach, sheer 라벤더 요 세 가지 색깔이고요.
음? 네네.
어, 지연님 이쁘다. 네, 저, 어, 항상 많이 오시는 분이네요.
이쁘죠?
네, 그래서 시, 실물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인디고 네이비 보이시나요?
음. 네.
어.
컬러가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 진짜 탐나더라고요.
네네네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저는 이 시어 라벤더 개인적으로 너무 너무 탐나요.
음.
이 색깔이랑 그 다음에 사이즈는 어떻게 되나요?
사이즈는 S, M, 라지로 기본적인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salmon peach. 네네. 그래서 색상을 랜덤으로 배송되고요.
네.
요거 우리 끝날 때 한 분에게 또 댓글 많이 달아주신 분 오늘 한 분에게 또 추첨해서 이거 드립니다.
네, 네. <laughs> 여러분, 끝까지 양질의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젝스믹스 상품 쏘겠습니다.
네네. <laughs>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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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티셔츠 먼저 먼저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레깅스.
네. 그 다음에, 아, 레깅스.
네네. 네네.
저 젝스믹스 레깅스 진짜 핫한데 이렇게 이쁜 컬러로 준비되어 있는데 컬러는 이제 네.
네네. 음. 네. 네, 코지 레깅스고요. 이게 약간 찬바람이 부는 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레깅스로 또 특별히 나온 거예요. 요즘 같은 날씨에 입기 좋은 레깅스고요.
네네네. 그리고 만져봤을 때 촉감이 굉장히 부드럽다고 하고요.
네. 네네, 맞아요.
그리고 체형에 탄탄하게 보완을 해주고, 여러분 레깅스를 입다 보면은 Y존이 조금 도드라지면 민망하잖아요.
네. 어, 어. 네네. 네네. 어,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Y존 커버가 된다고 합니다.
네네. 네. <laughs> 지금 난리 났습니다.
네.
저 인디고 네이브요. <laughs> 어, 엘, 나나나나 나요.
<laughs> 어?
너 마음에 들어요. 난리 났습니다.
본인이 입으시나요? 나나나나 말씀해주신 분.
아니, 입고 싶다고.
아, 입고 싶다고?
어, 저분 L E E H Y O J U N V님이 제일 첫 번째로 인사 나신 분이세요.
어,
어, 저분이 막 지금 네, 어, 그러니까 너무너무 입고 싶다고 난리 났네요.
남자분이신데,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신발 색감 한번 보여드리자면 요게 바로 핑크 melange, 요게 약간 되게 데일리 느낌으로, 그다음에 약간 이거는 charcoal melange, 요 색감이고요.
잭스, 네. 응. 응.
보이시나? 네네, 요 색감, 요 색감.
응.
요것도 저희가 이제 총 두 분에게 드리는, 아, 총 세 분에게 드리는데요.
응.
오늘 그 댓글 열심히 달아주신 분 중에서 선택해서 바로 드립니다.
네, 색상은, 네, 색상은 두 가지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색상은 두 가지입니다.
네네.
네, 레깅스 입으면 못 벗는다네요. <laughs> 난리 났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또 준비한 세 번째 선물 뭘까요?
네, 여러분. 바로 이 젝스믹스 요가 삭스입니다.
네네, 삭스. 요가 삭스가 요즘에 다들 이제 운동 많이 하시는데 특히 이제 저도 필라테스나 요가 이런 게 관심이 있는데, 예, 요게 지금 이제 발바닥에 땀이 있어서 미끄럼 방지해주는 그런 양말이에요.
음. 음. 네.
그래서 밑에 non-slip 방지 기능이 있는 거고요.
네, 발가락이랑 발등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서 좀 더 운동할 때 쾌적하고 이제 딱 신으면 이제 딱, 아, 내가 좀 운동 좀 한다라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요가나 필라테스 하시는 분들한테는 필수템입니다, 여러분.
네. 음. 음, 음. 네네. 네네. 어, 가까이 보여줄까봐요. 네네. 네네. 어, 어. 네네. 요렇게 좀 약간 귀여운 느낌 있고요. 어머, 댓글 열심히 달아야지. 너무 예뻐요. K I K I I S U님.
네.
네네.
여러분, 이렇게 색상은 light gray, dark gray, 오트밀 베이지, 베이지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어. 네네. 어. 네네. 맞아요. 네. 여기 이렇게 색깔을 보여주면은, 어, 저기 지연님이 제시님 빵댕이처럼 되고 싶어서 열심히 운동 중이래요.
아, 네네.
<laughs> 네, 저도 제시, 젝시믹스 브랜드 광고와 모델이 제시예요.
제시님 빵댕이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저분이 이 브랜드를 잘하시네.
어, 잘하시네요.
예. 그래서 요렇게 베이, 핑크 베이지, 다크 그레이, 또 이렇게 라이트 그레이, 이렇게 오트밀 베이지, 요렇게 네 가지 색상 중에서 또 요거 또 랜덤으로 증정되니까요.
네.
저희 그 인, 응모하시는 방법은 아시죠? 이, 저희 지금 보고 계신 놀라방 장 화면을 캡처해가지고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보내주시면 당첨 올라갑니다. 네, 응, 어, 저기 B I L L A N E L 삼십 맞아요.
네.
은근 발등 답답해요. 양말 신으면 하는데요. 또 O Y H A N G E E 혁 저요.
네.
저 필테하는데 다한증 때문에 미끄러져요. 어, 저분한테 정말 필요하겠다.
어, 필수템이네요, 진짜로.
어, 예, 네, 네. 네네. 아니, 혹시 남자 건 없나요? 물어보시는데요. 이거 남녀 공용 아닌가? 아닌가? 아, 티셔츠는 남녀 공용인 걸걸요?
네, 티셔츠는 유니섹스로 나온 것 같고 자세한 거는 이제 젝스믹스 홈페이지 가서 좀 더 확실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어, 네네. 맞습니다. 네네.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빵빵한 선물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네네. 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또 유튜브에서도 지금 바, 관심을, 이 삭스에 되게 관심 많이 가지시네.
네.
에이치엠케이님 맨날 운동할 때 매트에 밀려서 라고 하는데 핑크 베이지 예쁘다고. 아, 요가 삭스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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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 많으시네.
음, 맞아요. 너무 컬러가 이쁩니다. 네.
그래서 요거 제품을 총 이렇게 몇 가, 몇 개죠? 세 가지 제품을 총 네 명, 세 명, 세 명 이렇게 드리고요.
음.
저희가 끝날 때쯤에 댓글 열심히 다는 분들 즉석 당첨자 항상 하죠. 그래서 유튜브에서 한 분, 인스타그램에서 한 분, 지금 댓글 즉석 이벤트 당첨자 하니까요.
네.
끝까지 라이브 방송 보여주세요. 아, 우리가 입은 상의 운동복도 탐난다고 하는데요. 아, 네, 저희는 지금 저는 teal green 색상의 top을 좀 입어봤고요.
네. 저는 오렌지 컬러, 안에는 이제 블랙 기본 브라탑을 입었고요.
옆에는 네네. 네네.
이것도 젝시믹스 상품이니까 자세한 거는 홈페이지 들어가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맞아요. 네네. 네네. 여기 약간 너무 야해서 뭐 보여줄 수는 없고. <laughs> 이렇게 재킷으로 딱 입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네. 자, 그러면 오늘의 이제 본격 리뷰할 제품이죠.
네.
아니, 어때요? 지금 추석 연휴 때 잘 쉬셨나요?
아, 지금 얼굴이 굉장히 만두만두해졌는데 추석 때 엄청 먹었죠, 또.
음, 음. 어머, 어. 아, 그러니까요.
아, 맛있는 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저도 그러니까 어떻게 자제가 안 되더라고요.
네.
요즘 라이브 방송 하면서 굉장히 먹을 것 좀 자제해보려고 했는데 막 송편 만들다가 찌니까 갓 찐 또 송편 하나 맛있으니까 먹고 전 부치다가 따끈따끈할 때 또 하나 뭐 이러다 보니까 살이 점점 점점 쪄가지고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음.
아, 그러니까요.
고칼로리 엄청 드셨네요.
그래가지고 다들 추석 연휴 지나고 나면 이제 다이어트에 대한 압박이 생기실 텐데 그렇다고 요즘에 약간 이 시국에 어디서 막 운동하기도 쉽지가 않아가지고 저희가 다이어트 도시락 갖고 한번 해보려고.
네. 어.
어, 뭐 얘기해보세요.
네. 어.
누구 댓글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너무 좋게 봐주셔가지고 저랑 우리 주미 씨 너무 재밌다고 하시네요.
어, 어. 아, 감사합니다. 아니, 지난주에 오셨던 분들도 오고 초창기부터 오셨던 분들이 계속 오고 계신 분들이 꽤 많으세요, 지금.
네네네.
어.
네, 추석 때 저만 살 뒤룩뒤룩 아닙니다.
음, 음.
모두 살찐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이디가 점점 익숙해지고 있어요.
<laughs>
어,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소개할 제품이죠.
음, 음. 네, 오늘 도시락입니다.
짜라란.
바로 쓰리케어 코리아의 이제 포켓 도시락이 하는데요.
짜라란. 음.
사실 이 도시락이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되게 관심 있었던 도시락인 게 가수 현아 씨 아시죠?
알죠, 알죠.
네, 그분이 올해 오월인가? 이제 약간 다이어트 시즌 막 시작될 때 그때 이제 이제 사진을 한 장 올렸는데 요 도시락 사진을 올렸더라고요.
음. 음.
요건가 하여튼 요 포켓 도시, 예, 조그만 요 포켓 도시락 사진을 올렸더라고요.
요거, 요거, 요거. 포켓 도시락. 네.
그래서 요걸 보면서 아니, 아니 현아 씨도 요렇게 다이어트 도시락을 먹는데 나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해가지고 먹어봤었는데 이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아, 다이어트 도시락 맛을 한번 리뷰해봐야겠다 해가지고 <laughs> 뿌까머리라고요?
음.
아, 감사합니다.
언니 머리 찰떡이라고.
뿌까, 뿌까머리 해봐가지고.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에이치엠케이 헐, 현아 아님, 현아님 진짜 자기관리 대박이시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예, 우리도 자기관리 해보려고.
우리도 이제 가, 자기 관리 합시다, 여러분. 네네.
도시락 유통기한이요? 유통기한이 어떻게 되지?
이게 하여튼 냉동식품이라서 꽤 긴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유통기한은 한번 쓰리케어코리아 홈페이지 <laughs> 들어가서 보시면 알 것 같고요.
유통기한. 네네.
제가 거기까지는 미처 확인 못했네요.
네, 여러분, 네, 완전 간편해 보여요 하시는데, 네, 이게 진짜 전자레인지에 데펴서 먹는 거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네네. 음. 어어. 네네. 그래서 보면은 되게 사이즈가 이렇게 막 그 핸드백에도 쏙 넣고 다닐 정도로 작아요.
음.
그래서 어디 나갈 때 이제 회사 출근하거나 할 때도 간편하게 들고 다니기 좋고, 맛을 보면은 제가 들고 있는 거는 귀리 잡곡밥 빨간볼 매콤 스테이크이고요.
음. 네, 이 보라색 컬러는 강황 쌀밥, 잡곡밥, 콩 단백, 비프, 포스크, 스테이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칼로리는 오백, 이백오십사 칼로리.
네네. 요것도 칼로리는 한 이백이십오 칼로리. 칼로리가 되게 낮죠? 그래가지고, 아니, 요 조그만 거에 무슨 뭐, 보시면 알겠지만, 뭐, 귀리, 잡곡밥, 뭐, 스테이크, 뭐, 별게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한번, 근데 되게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 이거 전자레인지 한 이 분 삼십오 초나 한 삼 분 정도 돌려서 먹는 거고요.
네.
네, 오늘 데펴서 직접 먹어보네. 아, 네, 먹어봅니다.
네.
맛도 여러 가지를 안 드려고 했는데요.
네, 여러분 다양한 맛을 매일 다르게 먹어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네네, 일단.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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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일단 저희가 픽한 거는 미미씨 픽 이거.
네. 저는 이 보라색 컬러
네네. 가까이 보여주시겠어요?
요거 맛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요게 네.
강황쌀, 잡곡, 콩당백, 비프 스테이크.
비프 포크 스테이크.
네.
네. 아니 미미씨가 약간 맵찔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 매운 걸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고, 그리고 저는 선택한 게 뭐냐면 요게 좋긴 좋은데 조금 작아.
저 매운 걸 잘 못 먹어요. <gasps>
그래서 저는 든든 조금 더 사이즈가 조금 업그레이드된 든든 포켓 도시락 있고요. 곤약, 연근, 영양밥, 겨자, 데리야끼 치킨 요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네.
이게 보일지 모르겠네.
그런데 보면은 칼로리도 이백육십오 칼로리 정도. 네. 눈도 음.
요렇게, 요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안에 내용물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 닭가슴살도 있나요? 케이에이치유엔포님 물어보셨는데요.
네, 닭가슴살도 있습니다.
닭가슴살 있습니다. 네네.
네, 맞아요. 여러분, 부피도 작아서 가지고 다니기 좋겠다 라고 하셨는데 포켓 도시락이 작게 나온 반면에 영양소가 많아서 진짜 인기 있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네네. 어. 아, 치킨, 치킨은 무조건 맛있다. 저건 맛이 없을 수 없다. 난리 났습니다.
네.
사이즈 진짜 포켓이다. 어, 감사합니다.
네.
네네. <laughs> 어, 부피, 부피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반응하는데 부피도 작아서 가지고 다니기 좋겠다라고 하시네요.
치킨, 치킨은 무조건 맛있다. 네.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치킨이 있냐고 했는데 보시, 보이시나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치킨이 있나? 요게 치킨이에요.
짜잔.
네. 이렇게 해서 치킨이 있고 보면은 이렇게 되게 뭐, 어, 브로콜리도 있고, 음, 냄새가 카레 냄새네.
이게 뭐야? 일단,
맛있다. 맛있는 냄새 나는데 뭔가? 아, 겨자 데리야끼 치킨이라서 약간, 아, 겨자 소스가 살짝 들어갔나 봐요.
일단 안에 야채들이 굉장히 좀 크게 나와 있거든요.
네. 음. 음.
다른 다이어트 도시락과 다르게 일단 크게 크게 썰어져 있는데 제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어어. 네네네네. 그러니까. 어, 빨리, 빨리 드셔달래. 보고 있으니 <laughs> 배고프대요. 아이들도 한 거, 아, 네네.
음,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먹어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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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근데 진짜로
아, 뭐가 씹힌다 했더니 연근이 씹히네.
맛있어.
연근이, 연근. 어, 약간, 약간 연근 알갱이가 있어가지고 씹히고 밥알이, 아니 이거 즉석밥 맞나요? 이렇게 알갱이가 살아있어, 밥이.
그러니까 이게 씹을 때마다 여러 가지가 씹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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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다양한 맛이 나는데 입에서 굉장히 조화로운 느낌.
음, 음. 음, 음, 음.
다른 것도 먹어보고 싶은 느낌이 드는, 드는데 진짜 굉장히 맛있어요, 이게. 진짜로.
음, 나 다이어트 하는 것 같진 않아. 그냥 먹는 것 같아, 먹방 찍어.
음.
맛있는데? 음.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너무 우리끼리만 먹나?
<laughs> 그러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니, 여러분 같이 드셨으면 같이 먹을 텐데 아쉽습니다.
네.
네. 어때요? 아, 이게, 이게 스테이크예요?
이건 진짜 맛있어요. 이게 스테이크고 여기 보면 당근 들어가 있고 완두콩, 이제 강황이니까 강황 아시죠 여러분?
어, 어. 응. 음. 네. 응, 응.
카레.
응, 응. 그러니까. 그래서 쌀이 노렸네요, 노렸.
카레가 다이어트에 도움, 좋은 거 아시죠?
배고프다고. 아, 사람들 배고프다고 해서 빠져나가나 봐. 어떻게. 복스럽게도 드신다고요? 감사합니다. 이알알 제인, 제니님. 네네. 아, 어.
이렇게 먹으면 되고,
또 다른 거, 다른 거 한번 또 먹어볼까 봐요. 다른 거. 여러분 보실 때 혹시 어떤 거 좀 색깔 보고 어떤 거 먹어보고 싶다 하는 게 있을까요? 같이 얘기해 주시면은.
현미 도시락 먹고 싶었는데 라고 하셨는데 현미 도시락?
현미 도시락?
지금 드시고 계시지 않아요? 작밥?
어, 이게 현미 밥이, 다 밥이 근데 현미예요.
저는 강황이고 주미 씨가 먹고 있는 게 영양밥이구나.
응, 응. 이게 쌀, 쌀. 어, 뭐 더 옵니다. 지금 너무 배고픈 시간이래.
저희가 그러면은 한 가지 맛만 먹어볼 수는 없으니까 다른 맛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어, 어, 너무 배고픈 시간이라고 사람들이. <laughs> 네, 이거는 비리 잡곡밥 계란 김치볶음밥이에요. 고기 들어간 거요?
고기 들어간 거야, 고기, 고기.
고기 들어간 거. 고기 들어간 거 먹어봐야지.
그러면은 와, 이거, 이건 또 다른데?
예, 그거 뭐예요? 다섯 가지, 이거는 미미 씨가 뜯은 거는 다섯 가지 나물밥 파프리카 맛 소세지라고 합니다.
와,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어, 소세지.
이렇게 보시면
음.
이거 그냥 한식 식당에서 먹을 수 있는 느낌이거든요?
어, 나물이 살아있네. 예.
다섯 가지 나물밥, 파프리카 맛 소세지. 이게 소세지 포기 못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네네.
삼백십 칼로리.
그러니까. 아니, 지금 우리 에이에스엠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든든, 든든 패키지고요.
오빠 소세지 씹는 뽀드득 소리 내고 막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어. 응.
이게 몇 번 돌리면 되죠? 한 삼 분?
네, 삼 분 정도. 아, 이거는, 어, 어머야.
냉장 보관했다가,
비리잡곡밥 계란 김치볶음밥인데, 그래서 정말 계란이 이렇게 덮어져 있어요.
아우 뜨거워, 씨. <laughs> 아, 뜨거워. 아, 여러분 너무 뜨거워요. <laughs> 깜짝아.
<laughs> 아, 너무 웃겨. 이렇게 달걀이 <laughs> 붙어 있, 덮여 있어요. 어, 막, 그거 엄마가 막 해준 것 같아. 지금 막 달걀 얹어가지고. 가지 너무 좋아하신대요. B I L L A N E L 삼십 님. 어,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게 나물밥, 나물밥 진짜 맛있습니다.
어, 어. 어.
추천.
아니, 저희가 여태까지 했던 방송 중에 오늘 제일 편하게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막 먹기만 하고.
음,
음.
이거 맵네.
여, 이거 근데 다이어트 되는 거 맞아? 너무 맛있는데?
매콤해, 매콤해. 음. 이거 먹어봤는데
아, 천천히 먹으라고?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이제 먹어봤는데 이게 저는 사실 이, 이 도시락이 굉장히 마, 마, 마음에 와닿던 게 낮은 나트륨 섭취를 원하나 맛은 포기할 수 없는 사람, 매일 새로운 맛을 즐기고 싶은 사람에 되게 추천한다고 그랬는데 저도 진짜 완전 다이어트 한다고 무슨 샐러드만 먹어보기도 하고 닭가슴살만 먹어보기도 했는데 막 어, 단백질 쉐이크만 먹는데 질리더라고.
음. 네. 음. 음. 쉐이크 먹고.
나중에는 도시락 싸가지고 가서 안 먹고 자꾸 회사 사람들이랑 다른 밥을 먹어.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는 기대하게 되더라고요.
네.
밥 먹는 게 느낌이 너무 기대하게 되고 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여러분 쉐이크만 먹으면은 진짜 몸이 힘들어합니다.
예, 예. 어, 어.
스트레스도 받고 이렇게 약간 밥 같은 느낌으로 식단 조절을 해야지 다이어트도 할 맛이 나거든요.
어. 응. 응, 응.
근데 여러분, 주미 씨 근데 먹다 보니까 좀 다른 것도 땡기지 않습니까?
어. 다른 것도 또, 또 뜨는 게요? 어.
저희가
지금 케이알, 케이알에스님 맛있게 드리고 싶대, 우리한테 지금.
마실 거 드리고 싶다고요?
어, 우리 지금 목매일 보나, 보이나 봐.
아, 좀, 좀 주시면 <laughs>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응. 어, 닭가슴살, 에이치엠케이 유튜브에서 닭가슴살 특히 질린다고.
음.
어, 저분이 말, 말 아시네.
맞아, 닭,
중고차 나라 경립 씨가 김치볶음밥 맛있겠다고. 어, 진짜 김치볶음밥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요. 닭가슴살만 먹으면 너무 질리는데 여기 보면 도시락에도 닭가슴살도 돼 있고 하니까 이렇게 골고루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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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패키지로 나와 있거든요.
음, 음, 음.
매일 다른 맛으로 드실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좋은 점이.
음. 아, 비아이엘엘에이엔이엘 삼십님 연속해서 같은 거 먹는 거 싫어하는데 종류 많아서 좋은 것 같다고 하시네요.
네네네. 이게 좋은 장점이죠.
응, 응.
여기 도시락만의.
네. 저희가 지금 한 네 가지 정도 먹어봤는데 또 다음 거를 위해서 총평 한마디.
네. 네.
아, 아니다. 총평하기 전에 우리 또 이런 거 해봐야지 또.
<laughs> 갑자기요?
핫한 거요. 핫한 거 요즘.
갑자기요?
자, 유튜버들이 많이 한다는 먹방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뭐 그냥 아, 네, 여러분.
어, 계란 진짜 결혼 맞아요.
이 수저로 계란 맞아요.
<laughs> 응.
진짜 계란이에요, 여러분.
어, 한 입에.
다, 다 이게, 오, 진짜. 여러분, 도시락 이렇게 먹는 거 아닙니까? 다 이렇게 집에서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물, 나물 살아있네.
아, 대박. 이거 먹을 수 있을까?
<laughs> 먹을 수 있어. 도전, 도전.
네, 아, 안 해봤거든요?
도전, 도전. 사람들 지금 빠져나가잖아. 지금 많이 봐야지.
그래요?
막 이러고. <laughs>
음, 음.
한 입만 사람들이 지금 난리 났어. 한 입만 보여달래.
보고 있나, 광고주? <laughs> 너무 맛있어요, 진짜.
<laughs> 그러니까요. 아, 저 이 정도면 저 이제 광고 모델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진짜 짜고 진짜 맛있어요.
아, 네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까지 좀 먹어봤고요. 저는 일단 이 먹어본 소감으로는, 어, 일단 맛이 되게 다양해요.
네.
지금 보면 여기 깔린 것만도 열두 팩이에요.
음, 음,
그래가지고 매일매일 매 끼마다 다른 맛을 먹을 수 있으니까, 지금 그리고 또 되게 간편하게 돌린 거 치고는 전자레인지 돌렸는데 막 안에 내용물들이 살, 살아있어.
음, 음,
이 식감이.
음.
그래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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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저는 딱 들었던 게 다이어트 도시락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일단 다이어트 도시락 먹다 보면 인스턴트를 먹는 느낌이 나요.
음, 음, 음. 어, 어, 어.
안 나진 않는데 이거 먹었을 때는 진짜 밥을 먹는 느낌?
그렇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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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숟가락 맞냐고 그러는데 국자 아니냐고 그러는데 이거 샐러드, 샐러드 그 뭐 푸는 그거예요.
아, 문세윤인 줄 알았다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여러분 제 숟, 숟가락이에요. 네, 집에서 가져왔습니다.
<laughs> 네네. 아니, 그래서 아까 전에 또 우리가 또 여자들은 항상 아실 거예요. 도시락만 밥만 먹으면 심심해.
네, 네.
디저트 배가 따로 있죠.
디저트 배 따로 있죠.
네네네. 그래서 또 저희가, 저희가 두 번째로 리뷰할 제품이 다이어트 마카롱입니다.
항상 디저트 배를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짜라란!
<laughs>
여러분, 마카롱인데 이게 다이어트 마카롱이라고 하는데 맞아요?
네. 어. 네. 아니, 이게 정말 저도 깜짝 놀랐던 게 진행하면서, 어, 주, 준비하면서 보니까 이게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으로 식약처 인증을 받은 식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과연? 네. 네, 거꾸로 당해서 도시락만 나온 게 아니라 이렇게 다이어트용 마카롱도 나왔다고 하는데 저희가 보니까 칼로리가 엄청 낮게 나왔더라고요.
보시면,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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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예.
백구십 칼로리?
네네. 어, 오, 마카롱. 나, 저, 그 다음에 나래 언니라고 하시는데, <laughs> 나래 언니 아니고요. <laughs> 전 주미 씨입니다. 네네.
네, 여러분 마카롱인데 이게 다이어트용으로 백구십 칼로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막 필링이 튀어나오려고 그러는데 살짝 지금 여기 스튜디오가 너무 더워가지고, 어, 이게 되게 보시면 알겠지만, 뚱카롱이에요, 뚱카롱.
네. 어, 녹기 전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작은 마카롱이 아니고 이게 큰 마카롱 있죠.
어, 어. 음. 네.
똥마카롱.
뚱카롱인데 이 마카롱의 특징이 뭐냐면은 단백질이 십 퍼센트야. 그러니까 단백질이 들어간 마카롱이에요. 그래가지고 단백질뿐만 아니라 무슨 비타민, 니아신, 엽산, 칼슘, 철 같은 그냥 한 끼 식사에 해당하는 다양한 영양 성분이 고루 들어간 마카롱이라는 거예요.
음. 네, 여기 박스에 보면은 영양 정보가 그렇게 나와 있는데 마카롱을 먹으면서 비타민 섭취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어 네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게 보니까 한 칼로리가 어떻게 되는 거죠?
한 개에 백구십.
백구십 정도? 어.
이제 일반 작은 마카롱이 사백에서 오백 칼로리 정도 되는데 저는 둘 중에 하나 먹으라고 하면 이거 먹죠.
음. 음. 하나가 어머. 음. 음, 음. 그쵸. 근데 이제 또 치팅 데이가 우리 필요하잖아. 다이어트 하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어, 필링 느끼해서 싫어하는데 저거는 안 느끼할 듯 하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이 필링이 어떤지.
무슨 맛이죠? 이거는?
이건 인절미 맛이고, 어, 바닐라.
이거는 바닐라 맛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건.
나 그러면은 다른 거 먹어볼게요. 그치? 오렌지 한번 먹어볼까?
네, 건강한 마카롱입니다, 여러분.
음, 음. 여러분, 제가 마카롱 좀, 좀 잘 아는 사람인데, 이게 예전에 파티시한테 들은 내용인데, 호텔 파티시가 잘 만든 마카롱 기준이 여, 겉은 바삭하고 여기 속에가 이게 좀 쫀득한 게 이게 잘 만든 마카롱의 기준이거든요.
근데 그냥 파는 것 같아, 베이커리에서 그렇게.
음.
음. 이거 필링이, 음.
아니, 진짜 맛있는 게 이게 더 신기한 게 뭐냐면 일반 시중에서 파는 마카롱처럼 진짜 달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칼로리가 기본 마카롱의 반에 반도 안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백구십이면?
아니, 근데 이거 그냥 아무리 먹어봐도 어디 베이커리 그냥 파는 것 같은데, 빵집에서 파는 마카롱 같은데 이게 단백질 들어갔다니까 신기하네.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응?
여러분, 근데 이거 하루에 두 개만 드셔야 합니다. 맛있다고 막 다섯 개 드시면 안 돼요.
음, 음. 이게 또 신기한 게 영양 성분이 고르게 들어있어서 음, 이거 두 개를 먹으면 그냥 한 끼에 해당하는 고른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저, 음.
이거 영양 성분 한번 읽어주세요.
음.
뭐, 무슨, 뭐가 들어있는지. 응, 응.
영양성분이 여러분 어딨어?
응. 어디서 파는 거냐고요?
비타민, 단백질, 나이아신, 엽산, 칼슘, 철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가 있는데 당을 충전해주고, 근데 운동만, 운동했을 때 당이 부족할 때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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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딱 하나 들으면은
실망하셨어. 아, 두 개만 먹어야 하는구나. <laughs>
여러분 칼로리가 적다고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다이어트 리뷰니까. 다이어트, 예.
여러분 저희 칼로리는 지킵시다. 먹을 수 있는 칼로리는.
그러니까. 아, 마카롱이 식사가 가능하다니 신기하다. 저도 되게 신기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제품은 보면은 어디서 살 수 있냐면은, 어, 거꾸로당, 인터넷에서 거꾸로당 검색해 보시면은 거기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아마 파실, 팔 거예요.
네, 네. 거꾸로당.
그래서 사주시면 될 것 같고.
<laughs> 아, 두 개만 먹어야 하는구나. 너무 웃기다.
아, 한 개 얼마냐고요? 가격 정보를 저희가 한번 홈페이지에서 한번 보시면 되고, 저희가 직접 판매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지금 원래 가격보다는 할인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어. 음, 음, 음.
아마 자세한 가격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어.
네.
어, 여러분 어떻었나요? 다들 지금 먹고 싶다고 난리네.
마카롱이 인기 더 많은 것 같은데? 웬일이야?
그러니까 하나 더 먹어볼까? 네, 막 내가 녹차를 한번 먹.
다른 맛으로 드실래요?
이거 한번 먹어봐.
아, 제가 인절미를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인절미. 제가 말차 먹어볼게요. 음, 뭐야?
말차.
음, 아니, 아니 식감이 진짜.
<laughs> 음. 진짜 아까
여러분 이게 사실 냉동 보관돼서 저희가 미리 주문해서 냉동에 냉장고 넣어놨거든요. 근데 이거 베이커리 사온 것 같아 진짜.
존맛탱 제이엠티.
음, 음.
여러분 제이엠티 아시죠?
그러니까 아니 이게 또 말차가 지금 느낌이 어, 너무 말차가 진하게 맛이 나.
맛있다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근데 이거 진짜 세 개는 먹겠다. 맛있어서.
어떡해.
너무 맛있어요, 진짜 여러분.
음. 인절미 먹어달라고 지금 U Y U N I I N G님이 말씀하셨는데 인절미 맛 어때요?
인절미?
음.
진짜 맛있어요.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입에서 들어갈 때 그 인절미 향이 퍼지면서 식감은 쫀득쫀득하면서 크림은 또 마냥 이렇게 막, 막 단 게 아니라 적당히 달면서 아메리카노를 땡기게 하는 그런 맛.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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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나도 아까 이거, 이거를 제가 리허설 때 먼저 먹어봤는데요. 안에 인절미라 그런지 뭔가 쫀득쫀득한 찹쌀이 있네.
아!
찹쌀떡 같은 게 있네.
안에 떡이 있어요.
어, 찹쌀떡이. 사람들이 지금 말이 없어졌어, 지금. <laughs> 댓글이 말이 없어졌어, 너무. <laughs> 어. 적당히 먹고, 지금 딱 그 반응 나오게 그러면 여러분들 좋아하는 이벤트 당첨자 시간을 발표하는 시간을 빨리 가져야겠다.
응. 네.
응.
여러분, 양질의 댓글 달아주셨나요?
네. 지금 사람들이 지금 말이 없어졌어. 너무 먹고 싶으신가 봐요. 그래서
인절미랑 말차 부시러 갑니다.
어, 진짜 저 인절미랑 말차 강추. 네, 맛있는 것 같아요. 말차도 되게 맛있고 인절미도.
음.
음. 자, 어, 주세요.
어, 지금 오신다고?
넋놓고 보고 있었대.
와우.
아, 저는 다들 나가신 줄 알고 되게 막 불안해하고 있었는데 다들 넋놓고 막 보시, 보시느라.
여러분, 이게 말하는 와중에 이렇게 당첨자 발표가 나왔습니다.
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너 <laughs> 제발 지금 난리 났습니다. 누굴까요? 아, 먼저 유튜브부터 먼저 당첨했습니다. 요즘에 그래도 유튜브가 점점 이제 좀 치열해지고 있어요. 사람들 유튜브에 많이 댓글을 하고 계셔가지고.
네.
자, 유튜브 당첨자는 누굴까요?
유튜브 당첨자님은 에이치엠케이님이십니다.
음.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에이치엠케이님.
네.
네, 아까 에이치엠케이님이 되게 요가삭스 관심 있어 했던 것 같긴 한데,
와, 그랬나요?
이분 남자분인가 여자분인지 모르겠네.
그분이신가?
아, 이분한테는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헉이라고 하시는데, 어, 당첨되셨어요.
음.
어, 에이치엠케이님.
어, 축하드립니다.
네, 그 배송 정보 같은 거를 저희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위키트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보내면 배송 정보 보내주고요.
네. 네.
저희가 이분에게는 어, 티셔츠 보내드릴게요. 우디 티셔츠.
어, 축하드립니다.
네네. 아, 여자라고 하시네요. 네, 우디 티셔츠 보내드릴게요.
네네. 어, 다행이네요.
네, 사이즈 말씀해 주시면은 색상은 랜덤으로 배송이 됩니다.
<laughs> 네. 네.
자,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에는 또 어떤 분이 당첨됐을까요?
인스타는 케이아이케이아이케이아이에스유 님이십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이분이 정말 댓글 열심히 다셨는데, 케이아이, 케이아이, 케이아이에스유님 나가셨나요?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요?
계신가요? 어. 지금 당첨이 안 되셨는지 뭐, 뭐 모르시나 본데, 지금?
이거 안 계시면 있으셔야 하는데 안 계시면
지금 인절미 최인도 마카롱 먹고 싶어요. 지금 다들 당첨되기를 바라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네, 이, 이분은 지금, 어, 반응이 없나요? 그러면 다른 분으로 넘어가야 되나?
다른 분으로 뽑아도 되나요, 이럴 때?
아, 그러면 일단은, 어, 저희가 만약에 혹시 이분이 조금 반응이 늦을 수도 있으니까 저희 디엠으로 배송 정보 보내주시고 이분에게는 레깅스를 드릴게요.
어. 네.
그래서, 어, 사이즈 같은 거 원하는 거 아, 당첨되고 싶다. <laughs> 당첨되고 싶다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아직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네.
저희 아직도 선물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어, 지금 케이아이 좀 전에 뽑히신 케이아이 케이아이에스유님은 저희한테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배송 정보 보내주시고요.
음.
혹시 답변이 없으시면은 다음 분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 선물들은 남아있으니까요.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저희 놀라방 캡처해서 보내주시고 앞으로 또 놀라방에서 이런 제품 리뷰 한번 라이브로 보고 싶어요 하는 거 있으면은 간단하게 사연 적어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여러분에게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 티셔츠 받고 싶다는 사람들이 되게 많네요. 어.
주라, 주라, 주라.
<laughs> 레깅스 탐나요. 아, 사람들이 갖고 싶은 게 여러 가지가 있네.
다 다르네요.
네네.
네, 좋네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아니, 벌써 삼십 분이 다 돼가지고요.
네.
저희는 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 다섯 시고요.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놀러와.
놀라방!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안녕!